3년 만에 종잣돈 1억 원 이상을 모으면서 전 재테크에도 공식이 있다고 생각해요. 532 시크릿 머니 법칙.
네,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돈을 말하다 하나MC 이윤선입니다. 아마 재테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책 제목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바로 엄마의 돈 공부라는 책인데요. 바로 이 책을 베스트셀러로 쓰신 저자 모셨습니다. 이지영 작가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 처음이시니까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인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의 돈 공부 작가 이지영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엄마의 돈 공부 엄마 아니면 보면 안 되나요?
주로 초점을 맞춰서 쓰기는 했는데 실제로 제가 강의를 하거나 그러면은 미혼이신 분이 정말 많아요. 아나운서님처럼 예쁜 <laughs> 네, 미혼들 너무나 많고 또 남자분들도 있어서 깜짝깜짝 놀래요.
<laughs> 네.
네, 아빠의 돈 공부 공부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살면서 집을 한 채 갖기도 진짜 어렵잖아요. 갖는다고 해도 내 거라기보다는 사실 은행 지분이 더 크기도 하고요. 근데 우리 작가님은 굉장히 부동산 쪽으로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종류도 많고 다양하다면서요.
이제 작은 꼬마 상가 같은 것과 소형 아파트로 월세용 소형 아파트 좀 가지고 있고 주거용으로 좀 가지고 있어요. 네.
하나님 위에 있다는 건물주.
<laughs> 네.
<laughs>
아니, 제가 결혼을 하면서부터 좀 관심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저는 그 전까지는 부동산에 관심이 없었어요. 집을 왜 사야 되는지도 잘 몰랐고 작은 빌라 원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아기를 이제 계획을 하면서부터 부동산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는 노후가 좀 걱정이 됐어요. 왜냐하면 요즘 수명이 100세 시대잖아요. <laughs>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좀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한 게 사실 이렇게 부동산 관련해가지고 많이 갖고 있으려면 종잣돈이 좀 애초에 많이 있었던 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많은 분들이 종잣돈이 있어야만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세요.
네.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종잣돈 한 1,500만 원밖에 없이 시작을 했고 돈이 많다고 재테크를 잘하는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어요.
1,500이요?
돈이 많아서 재테크를 하는 게 아니라 돈이 없기 때문에 <laughs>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한다.
뼈 맞았어요.
그리고 왜냐하면 돈이 많으면 사실 재테크 공부할 필요가 없죠.
<laughs>
종잣돈이 없어서 나는 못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영원히 시작할 수 없을 거예요. 종잣돈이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 거기서부터 돈 공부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약간 경제 쪽이 공부가 진짜 어렵잖아요.
네.
원래 전공이 그쪽이셨어요?
원래 전공은 수학과, 전공과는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왜냐면 진짜 맞아요.
<laughs> 너무 어렵거든요. 경제 공부하기가. 네.
왜냐면 너무 많은 정보나 너무 많은 준비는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자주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이론적으로 내가 이 부분을 전공을 하지 않아도 괜찮다. 오히려 그 부분이 더 강점일 수 있다라는 말을 많이 해요. 살아있는 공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원래 어떤 일 하셨어요?
은행에 통번역사로 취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은행에 이제 일반직으로 일을 하게 됐고요. 사실 은행에 있었던 것이 저한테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은행이 예금이나 적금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은행도 은행 안에 부서가 굉장히 많아요. 부동산 관련된 부도 있고 또 주식과 관련된 부도 있고 뭐 트레이닝 하는 곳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나도 한번 은행처럼 나의 자산을 다양하게 운용해보고 한번 굴려볼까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럼 결혼 전 20대 이지영에게 재테크는 약간 예금에 좀 치중된
20대 저한테 돈은 쓰기 위한 것, 소비 <laughs> 요청, 나를 위한 돈 이렇게.
20대 때는 <laughs> 아무래도 그럼 결혼은 언제쯤 하신 거예요?
<laughs> 네. 결혼을 그래서 20대 말에 대학원 졸업하면서 결혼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러면은 집은 언제쯤 결혼하고 언제쯤 마련하신 거예요?
신혼 3년 만에 저의 첫 집을 마련했어요. 예.
종잣돈 어떻게 모으셨어요?
종잣돈은 첫 아이 이제 계획하고 그러면서 사람이 달라지기로 했어요.
20대와는 다르게.
<laughs> 네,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겠다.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는 정말 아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3년 만에 종잣돈 1억 원 이상을 모으면서 이제 저의 첫 아파트를 마련을 했죠.
3년 만에 1억을 모으셨으면 재테크에 원래 좀 재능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전 재테크에도 공식이 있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절약이 1단계예요. 그러니까 일단 나에게 들어온 소득은 많이 나가지 않도록 집중하는 것, 이게 종잣돈 모으기의 1단계고, 2단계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의 소득을 높이기 위한 노력, 나의 재능을 돈으로 바꾸라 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부수입이던 나의 몸값이던 그런 나의 소득을 높이는 거에 집중, 이게 2단계고요. 3단계는 그렇게 모인 돈을 일하게 하라. 그 돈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 종잣돈을 그냥 그대로 제자리에 둔다면은 나만 계속 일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3단계를 꾸준하게 했어요. 그래서 3년 만에 한 1억 원 이상 모으면서 이제 내 집을 마련했죠.
그럼 이제 작가님이 1억 모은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해요.
그런 질문 진짜 많이 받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532 시크릿 머니 법칙이라고 저는 이제 이야기를 해요.
네.
일단 생애 주기별로 변수는 많아요. <laughs> 그래서 유동성이 있어요. <laughs> 융통성 있게 적용을 하시면 되는데, 나의 소득의 50%를 저축을 하고 30% 내에서 지출을 하고 20%는 나에게 투자하라.
나에게 생각보다 많은데요?
예, 예.
괜찮네요. <laughs>
그래서 많이 좋아하세요. 그 부분에서. <laughs> 예, 근데 일단은 50%는 저축하라. 무조건 선저축을 저는 말씀드려요. 아, 남는 돈을 저축해야지 라고 하면은 절대 저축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50%는 없다고 생각하고 50%를 저축하라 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30%, 그래도 내 소득의 30% 내에서 지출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여러 가지 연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0% 내에서 내 지출을 좀 줄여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고, 나머지 20%인데요. 20%는 정말 상징적인 거예요. 또 저도 이제 엄마가 되고 나서 나에게 쓰는 돈을 많이 쓰지 못할 때가 많았어요. 뭐 안 그런 엄마도 많아요. <laughs> 근데 일부 엄마들은 <laughs> 애기 거 또는 뭐 남편 거, 그리고 이렇게 가족을 챙기다 보면 정작 본인을 위해서 쓰는 돈이 별로 없게 되고, 근데 사실 정말 중요한 것은 엄마가 행복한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여자들은 감정 지출이 많거든요.
네.
우울하면 우울해서, 기쁘면 기뻐서, <laughs> 슬프면 슬퍼서, 감정 지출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 나를 위해서 일정 부분 좀 규칙적으로 돈을 써주면 그런 느낌들이 많이 없어지는데, 제가 이 20%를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려요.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돈을 좀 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독서, 나를 위한 책, 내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책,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짧은 여행이라도 나를 위한 여행, 정말 고급스러운 여행지로 가는 게 아니라도 굉장히 힐링이 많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내가 혼자 딱 앉아서 그래도 노트를 펴놓고 앞으로 내 재테크 어떻게 플랜을 짜야 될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게을러서 돈이 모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너무 바빠서 잠시 멈춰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재테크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작가님도 지금 물질적인 거 말고 약간 나를 위한 투자로 그런 건강이나 아까 말씀하신 여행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나를 위한 소비를 하고 계신 거네요.
그렇죠. 사람들한테 제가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나의 건강과 <laughs> 나의 정신 건강과 <laughs> 또 육체 정신의 건강 <laughs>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내 시간이 있을 때 또 여행 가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육체와 정신과.
스트레스 많이 줄이는 거, 또 그것도 되게 노력 많이 하고요. 그러면서 또 재테크는 좀 꾸준히, 네, 꾸준히 하는 것.
꾸준히. 정말 맨손으로 몇십억의 자산을 만들어내셨잖아요. 그 재테크 방법 좀 간단하게 어떻게 좀 만드셨을까요?
재테크 방법 맨손으로 <laughs> 이제 그래서 이제 <laughs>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laughs> 네.
일단 종잣돈이 별로 없다라는 가정을 해보는 거죠. 이제 내가 물려받은 돈도 없고 운용할 수 있는 돈도 별로 없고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 그럴 때 제가 생각하는 것은 내 재능을 돈으로 바꿀 수밖에 없어요. 종잣돈을 모으는 데 있어서 우리가 직장 생활에 의존하면서 종잣돈을 모으는 건 한계가 있는 거죠. 갑자기 연봉이 2배가 된다던가 3배가 되는 일은 별로 없을 <laughs> 것이다.
꿈 같은 얘기죠. <laughs> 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사실은 누구나 자신이 잘하는 일이 있어요. 내가 조금 더 잘해보고 싶고 재테크도 잘해보고 싶다면 나는 나한테 기회를 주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던, 저는 그 질문을 제가 인생을 살면서 굉장히 많이 해요. 제 원고를 직접 이제 출판사에 이렇게 써서 이렇게 투고를 할 때에도 걱정이 많았어요. 아, 과연 괜히 이렇게 썼다가 이거 망신만 <laughs> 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처음에 그런 생각했는데 그때도 사실 투고할 수 있었던 건 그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쓴소리만 들을까 봐. 네.
아, 나는 내가 나한테 기회를 주고 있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래도 나에게 기회를 주는 건 최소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다들 집 한 채 갖고 계신 분은 많이 있을지 몰라도 이렇게 자산가가 되는 건 쉽지 않거든요. 자산가가 될 수 있었던 나만의 비결 뭐가 있을까요?
중요한 건 절박함인 것 같아요. 어떤 삶을 원하는지. 근데 제가 원하던 삶은 돈에서 좀 자유로운 삶이었어요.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또 아이를 키우고 있었고 특별히 내 인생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았어요. 그런데 저한테 부족했던 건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능력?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재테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고, 결국에는 인생이 사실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그 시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좀 활용을 많이 하고 싶다면 반드시 수반돼야 하는 것은 내가 벌어들이는 근로소득 외에 다른 소득도 필요하다. 그래야만 나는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본인이 어느 정도 내 삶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그거에 따라서 재테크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달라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누구나 경제 공부를 하면은 그러면은 돈을 많이 벌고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저는 부자 습관 프로젝트라는 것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떤 거예요, 부자 습관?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한 습관을 같이 길러가는 거예요. 결국에 재테크란 건 습관이라는 거예요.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습관을 갖고 있느냐. 지출을 먼저 통제하는 것도 사실 습관이거든요. 두 번째는 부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소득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을 거의 매일 생각해 보라고 막 이렇게 <laughs> 압박을 막 넣고 <laughs> 그런 거죠.
<laughs> 네.
그러면은 내가 그래도 뭔가 시도해 보게 되고요. 그러면서 소득이 늘어날 수 있게 되고, 세 번째로는 투자에 대한 다양한 지식을 공부하는 거, 이런 것이 사실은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자산 늘려나갈 계획이세요? 어느 정도 목표점이 있으세요? 자산의 목표점?
자산의 목표점이 있지는 않아요. 재테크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서 그랬던 거고, 조금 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었던 거고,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내 시작점이 그랬기 때문에 지금도 그 마음 그대로 어떤 목표를 두고 살려고 하진 않아요. 제가 좋아하는 일 중에 하나가 사람들한테 재테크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도와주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전 재테크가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돈에 대해서 아예 관심 없고 나는 하나도 몰라 라고 사는 것과, 그래도 좀 관심을 가지고 내가 관찰을 하고 그리고 한번 도전도 해보는 게 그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은 이제 강의하고 책 쓰고 이러는 일에서 보람을 많이 느껴요. 그리고 저는 아직도 꿈이 많아요. 제 꿈 중에 하나는 진짜 작가가 되고 싶은 꿈이 있어요. 여행 작가 아카데미도 다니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행 다니면서 어떤 에세이 쓰는 거, 그리고 꿈꾸지 않으면은 마치 죽은 인생 같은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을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그리고 그것이 어떤 거대한 꿈일 수도 있고 어쩌면 작은 꿈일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은 항상 있어야 하고, 그래도 내 안에 소망이 있고 꿈이 있다면 인생은 계속 또 아름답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작가님의 여행 에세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럼 저희 마지막 공식 질문 드릴게요. 이지영 작가님에게 돈이란?
나의 가족을 지켜주고 나를 잃기 싫어서 시작한 돈 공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지켜주고 싶다면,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 경기가 좋을 때도 경기가 나쁠 때도 내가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지켜주기 위한 것, 그것이 돈 공부의 필요성이고, 또 나를 잃지 않기 위해 시작한 이라는 제 카피 문구가 있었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일, 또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돈 공부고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잘 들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지금까지 엄마의 돈 공부 이지영 작가님과 함께 돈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아주 훈훈한 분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다음 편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 같이 인사드려볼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